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자, 이쪽에 요즘에 고기가 좀 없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고 이쪽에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이쪽에 한번 와봅니다. 예전에는 이곳이 고기가 많았었는데 최근에는 그 고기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요 이쪽 부분만 한번 들어가서 탐험해 보겠습니다. 어, 여기 작은 녀석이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해볼까? 바위가 좀 큰데 고기 있을 확률은 조금 다른 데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잘 돼야 돼. 빠져 못 나가게. 자, 이렇게 해놓고요. 혼자 들 수 있을라나? 여기가 고기가 있을 것 같은데. 아이고, 손이 안 닿네. 하나, 둘. 옳지. 움직이네. 하나, 둘. 아이고, 떠버렸네. 총대가 떠버렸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 메기 한 마리 나오네, 그래도. 자, 일단 한 마리 잡습니다. 아휴. 자, 일단 이거는 키핑 하겠습니다. 아이고, 씨. 어, 아이고, 아이고, 그냥, 살, 아이, 놓쳤네. <laughs> 아이, 놓쳤어요. 키핑 하려고 했는데, 어차피 방생할 거니까. 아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여기가 또 멀리 있는데요. 이게 구멍을 잘 찾아야 돼요, 이게. 그렇지. 피라미들이 많이 있는데, 아, 큰 애들은 없나 봐요. 자, 예. 조그만 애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유, 그거 해보세요. 아유, 아유, 많이 늘었네. 어, 가라.
피레미에 있나 볼까요? 음, 깊다. 음, 깊어요. 깊어. 아이고, 깊다. 아이고, 이거. 아, 피레미에 있나? 아이고, 아이고. 오, 작은 애들만 많이 들어왔네. 으짜. 어디 작은 애들 한번 보여드리고요. 아유, 적지만 요즘 고기 귀하니까. 으짜. 아이고, 많이 늘었는데 다 작습니다. 다 죽으니까 빨리 살려줄게. 깊어요. 아이고, 깊지만 지금 너무 못 잡으니까 한번 깊은 데까지 가보겠습니다. 도망가는 게 없네요. 아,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로 옮길게요. 예, 잡기가 어려워요. 여기 깊기만 하지 고기가 없습니다. 자, 장소 이동했습니다. 어, 흙탕물 좀 일으켜 놓고 여기다가.
여기는 고기들이 있네.
음, 근데 못 잡아서 그러지. 풀고 나갔어 지금. 나갔어. 소리 나니까 미리 나가네. 어짜, 있긴 있다. 어짜, 으짜. 방금
내가 찍었어. 빠가사리야? 와.
자, 일단 담아봐 거기. 일단 여기다가
찍어, 저거 내가 찍고.
그럴까? 어, 한번 여기다 해놓고 다시 다시 한번 해볼게.
족대 하는 것부터도 찍어 다. 족대 되는 것도 다.
응? 자, 터치해줄게. 야, 잡으려고 못 빼지.
없어. 정말로 없어요. 저 뒤에 한 마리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뭐 흙탕물 있었어?
그러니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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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오, 붕어야?
아짜. 어, 어 사이즈 좋아.
오, 크다.
어, 사이즈 좋아. 어.
이야.
야, 자, 그쪽에 일단, 어, 일단 너, 어, 사이즈 좋아.
와, 크다, 아기. 자, 여기다 넣어줘.
어.
이야.
일단 이거 한번 떠보고, 아, 들어왔나 보고, 일단 도망갔노. 일단 없다 이게. 자, 이거 방생하고, 아, 이동하겠습니다.
모자가 지금 이렇게 했어, 이렇게.
아, 한 마리, 붕어 한 마리 잡았네요. 네, 깨끗해요, 붕어가. 자, 자, 가라.
망을 뒤집어, 응.
애들이 수초에 밖에서. 자, 이쪽에가 좀 고기가 있어서 한번 한번 해봤는데 <laughs> 이런 상태가 돼서 고기들이 다 떠났나 봅니다. 아, 없어요. 자, 오늘은 별로 못 잡았지만, 아, 다음을 또 기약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너무 더워서 제가 움직이는 것도 힘들고, 아, 카메라가 물에 담궜다가 바로 켜도 얼마 못 견디고 바로 꺼집니다. 날씨가 워낙 뜨거워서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며칠 있다 다른 지역으로 가서 또 한번 탐험 해볼게요. 아, 아이고 힘들어. 아, 지금 연천이 삼십사 도입니다. 보이시죠?